근데 엄마가 그 집에 가서 처음에는 안 생겼어. 근데 나중에는 점점 엄마가 아프신 거야. 그리고 우울증 같이 자꾸 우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딸은 자꾸 누워서 잠만 자고 아프고 뭘 하지를 못하고 피곤하다 그러고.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느 날부턴가 이제 이상하게 일도 좀 잘 안 되고 뭔가 좀 사는 게 뭔가 아, 왜 이렇게 내 인생이 이렇게 풀리지가 않지? 좀 점검을 해본다면 좀 어떤 것들을 좀 보면 좋을까요?
점검을 굳이 하자면 여러 가지가 많겠죠. 뭐 집안에 뭐 거미줄이 많이 낀다거나 아니면은 뭐 변기가 자꾸 막힌다거나 하수구가 막힌다거나 물이 안 내려간다거나 수도관이 터진다거나 막 이랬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안 좋다고 보지. 집에 물이 많이 샌다거나 했을 때. 근데 특히 안 좋은 걸 제가 최근에 겪었어요. 이건 제가 진짜로 겪었어. 엄마랑 애들이 살고 있는 집에 제가 가끔 가잖아요. 자주 가지는 못하니까 가끔 가는데 엄마가 전화가 계속 오시는 거야. 야, 집에 이상한 벌레가 생긴대. 알 수 없는 벌레래. 이런 벌레를 엄마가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다금이도 아니고 시꺼먼 벌레가 그렇게 많다는 거야. 날아다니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한대요. 그래서 왜 전기로 왜 벌레 따다닥 잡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걸 한 개를 사드렸어. 한 개 갖고 안 된대. 얼마나 많길래 그랬더니 가봤어요. 제가 집에를. 어머, 화장실을 들어가는데 엄마가 화장실을 막아놓은 거야. 하수구를. 하수구를 딱 치우는 순간에 벌레가 거기 우글우글한 거예요. 검은 게. 얼마나 쬐그맣냐면 이 알죠? 옛날에 이.
네.
박음이라고 하면 여러분 아실래나? 이 같이 생긴 거 조그만 벌레 같은 거.
아,
그런 게 막 날개가 달려갖고 막 우글우글한 거야. 그래서 나도 덮어버렸어요. 하나 갖고는 안 되겠네. 그래갖고 하나를 더 사드렸어. 그것도 부족하대. 세 개를 달았어요, 집에다가. 근데도 엄마가 쌀통 속에까지 들어가더래요. 밥을 해먹을 수가 없대. 근데 엄마가 그 집에 가서 처음에는 안 생겼어. 근데 나중에는 점점 엄마가 아프신 거야. 그리고 우울증 같이 자꾸 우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딸은 자꾸 누워서 잠만 자고 아프고 뭘 하지를 못하고 피곤하다 그러고, 우리 아들은 이제 뭐 기숙학원에 있었으니까는 모르고, 우리 엄마하고 딸이 그러니까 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를 가서 제가 며칠을 잡았어요. 근데 너무 힘든 거야, 제 몸이. 그래서 이 집에서 이사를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불이 나게 그냥 이사를 해버렸어요. 엄마를 다른 집으로 옮겨드리고 지금 있는 집보다는 조금 어떻게 급하게 하다 보니까 작은 평수로 가게 된 거야. 했는데 이사를 해드렸는데 지금 있는 집에서는 그 벌레가 쫓아오기는 했어. 몇 마리가 따라와서 죽이고 나니까 없어요, 이제. 없는데 잠도 잘 주무시고 그냥 욱욱 화를 내시던 것도 안 내시고, 우리 딸은 공부를 더 잘하고 머리가 계속 탈모가 생겨갖고 빠졌던 머리가 나고 엄마도 머리가 나고 <laughs> 젊어지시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아, 집안에 벌레가 생기면 우환이 끄는구나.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이 했던 말이 생각이 나는 거야. 집안에 붉은 개미가 생기면 집이 망한다. 그래서 그때 붉은 개미가 생겼을 때 제가 백반에다가 과자가루 섞어갖고 개미를 죽인 적이 있었거든요. 저희 집엔 애완견을 키우기 때문에 그런 걸 놓을 수가 없잖아. 벌레가 생기면 집안에 100% 우환이 끌어. 알 수 없는 벌레가 생기면. 그리고 거미줄을 많이 치면 그것도 안 좋아. 거미는 벌레를 잡아먹어서 좋기는 하겠지만은 거미줄을 많이 낀다는 건 집이 안 좋은 거야. 곰팡이가 나는 것도 안 좋은 거야. 물이 새는 것도 안 좋은 거야. 하지만 특히 더 안 좋은 거는 이름 모를 벌레가 끼는 거예요. 그것도 무수하게 많이. 새 영화 보면 막 새가 와서 막 창문 쪼아갖고 막 사람 죽이듯이 그렇게 많았다니까 벌레가. 이불 속에 옷 속에 다. 그래서 이사를 하면서 너무 지금은 편안하게 계시는데 여러분들 집에 혹시 이름 모를 벌레가 낀다면 지금 당장 두말 할 거 없이 월세 사시는 분들은 보증금이고 뭐고 냅두고 이사부터 가시는 게 맞다고 봐. 그래야 건강해지고 재복도 들어오고 금전도 들어오고 편안해져요. 엄마 지금 이사한 집에서는 엄마가 너무너무 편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식사도 잘하시고 활동도 잘하시고 웃고 행복하신데 지금 먼저 있던 집에서는 화를 내고 이유 없는 짜증을 내고 그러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안 그러신단 말이죠. 그게 나쁜 징조가 보이는 길이라고 생각해. 여러분들 집안에 혹시 벌레가 낀다거나 개미가 낀다거나 거미줄을 친다거나 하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지금 빨리 부동산에 전화하시고 네이버 부동산에 <laughs> 알아보셔서 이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액운을 미리미리 막아가고 복은 받을 수가 있어요. 복 받는 게 우리의 목적이잖아. 운 받는 게 우리의 목적이잖아. 그러니까 복과 운을 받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찍었으니까 지금 우리 집에 구석에 혹시 이름 모를 벌레가 있는지 바퀴벌레 빼고, 바퀴벌레는 늘 있어. 그러니까 빼고 참고하셔서 이사를 하시기를 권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